고속버스 경부선 타러 가는 중이에요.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가면 트람선인데 저는 왼쪽으로 경부선 타러 가요. 경부선이 아니고 영동선이다. <laughs> 속초 갈 거거든요. 자, 속초 고고. 여덟 시 이십 분 버스인데 여덟 시 이십 분 버스예요. 네, 지금 여덟 시 삼 분 정도 됐어요. 아, 너무 졸려요. 원래 늦잠 자야 되는데 아, 아침부터 지금 가고 있어요. 아고 힘들어. 아고 힘들다. 빨리 고고. 속초 여덟 시 이십 분. 시간이 같아서 강릉 거 탈 뻔했어요. 저는 십구 번에 속초행 타야 된대요. 맞나? 확인을 한번. 그래, 이거 타야 되는구나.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요. 많이 오는데? 우산은 양산 겸용 가지고 왔는데 비가 많이 오네요. 생각보다. 쳐놓으면 또 날짜랑 사진 찍는 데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순간 펭귄인 줄 알았네. 서핑하는 사람들. 진짜 펭귄인 줄 알았는데 아기자기야. 그러니까 남극도 아닌데 펭귄같이 생긴 이게 뭔가 바다에서 둥둥 떠 있어가지고. 음. <laughs> 음, 여기서 서핑 많이 하는구나. 터미널 왔어요. 제가 잘 숙소는 저기 세 시에 체크인 할 거고요. 속초 고속버스 터미널 왔는데 여기서 버스 타고 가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영랑호를 갈 거예요. 어우, 제 저기가 설악산인데? 아, 설악산 울산바위가 오늘 조금 흐리구나. 걸어가면 나름 음, 빨리 가는 길이 있어요. 버스 타면 청초호를 이렇게 돌아서 중앙시장으로 가거든요. 근데 저는 설악대교인가? 다리 지나가지고 넘어갈 생각이에요. 이마트 쪽으로 가서 쭉 걸어가면 돼요.
터미널에서 여기까지 한 이십 분 걸어왔어요. 자, 그리고 이제 설악대교를 갈 거예요. 오, 오늘 날씨가 쨍하니까 너무 좋다. 오, 이제 설악대교를 지나가서, 아, 갯배를, 무슨 배인지 그 배를 탈까 말까는 고민이에요. 그걸 타면 중앙시장으로 가니까. 중앙시장. 음. 얘가 왜 설악대교냐면 저기 가서 다리 중간에서 보면 설악산이 보이거든요. 아우, 하늘 너무 맑다. 아우, 예뻐라. 아, 건너가서 카페 가서 충전을 좀 하고 조금 쉬었다가 버스를 타고 영랑호에 가서 자전거를 타면 되겠네요. 자, 우선은 그게 오전 일정이에요. 어제 밤에 너무너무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고프지가 않아요, 지금은. 아, 내가 좋아하는 복국집도 있어요. 저기 복국에 복찜도 있고 복국도 있고, 그냥 조금 경상도식 복국하고는 좀 맛이 달라요. 아, 와, 하늘 너무 예뻐. 자, 여기 하늘 이렇죠? 저기 아직은 설악산은 구름이 아, 잔뜩 껴있다. 껴있어, 빼어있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 대청봉도 보인다. 대청봉에서 날씨 좋은 날 동쪽 바라보면 동해바다가 확 보이거든요. 아, 설악산 대청봉이다. 울산바위는 지금 날씨가 흐려가지고 잘 안 보여요. 여기 아바이 국수집이 유명한가 봐요. 사람들이 줄이 엄청 많이 서 있네. 제가 좋아하는 집은 저 옆에 속초 복국집이거든요. 아, 청초호도 보이고 줄이 이렇게 많아. 대기자 작성하래. 일요일이라 많은 건가? 암튼 엄청 많은데. 아, 내 단골집은 저기예요. 속초 복국집.
<gasps> 줄 쓴 것 봐. 이야, 바다 짠내가 난다. 아, 저기 관람차 있는 데가 내 숙소 잡은 데예요. 저기 어, 빌딩 높게 있는 데 쪽으로. 이야, 아, 날씨 너무 좋아. 화창해. 아, 좋아. 아, 아, 청초호랑 설악산 view가 보이네. Mountain view. 설악 mountain view. 설악대교를 지나가고 있고요. 갯배 타러 갈 거예요. 랄랄랄라 랄랄라. 아싸, 신난다. 아, 전 뚜벅이라 이렇게 걷는 거 좋아해요. 걷는 거. 아, 우, 우, 차에서 못 잤어요. 잤어야 되는데. 아이고. 여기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아, 빨간 색깔이랑 하늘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내가 가려고 하는 카페는 청초호 옆인데 이 층에 올라가면 설악산 view도 보이고 청초호도 보여요. 청초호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갈 때는, 아, 예쁘다. 영랑호 갈 거예요. 영랑호 가서, 아, 자전거 타야지. 한 시간에 사천 원, 오천 원 정도래요. 그래서 한 시간 자전거 타려고요. 한 시간 동안 타려나? <laughs> 아, 근데 한 바퀴 돌 거예요. 한 바퀴에서 두 바퀴 정도? 아, 아, 이렇게 해안가로 갈 땐 걸어가면 숙소가 훨씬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숙소가 저기 관람차 있는 데니까 요 해안가 쪽으로, 바닷가 쪽으로 걸어가면 되고, 터미널은 여기서 계속 직진했어요. 해안가 쪽이 아니고. 아, 이거 뺑글뺑글 도네. 아, 너무 더워서 햇살이 강해서 양산, 지금 <laughs> 양산 썼어요. 모자 쓰고 양산 쓰고, 그래도 눈 부셔요. 자, 갯배 타러 갑니다. 아, 예뻐.
다리 공사하면서 줄여놨어.
이거 그거로 만들어서
내가 저거 주문하지 않나?
제가 좋아하는 카페예요. 커피가 맛있지는 않고, 어, 그냥 뷰 맛집이에요. 저는 여기가 좋더라고요. 아, 이 집 사가지고 리모델링 하고 싶은데 돈이 많이 들어갈까요? 그거. 아니, 지금 공사 중이래요. 물이 안 나온대요. 음, 내일 와야지.